고린도후서 9장 1절에서 15절 말씀까지 우리 다 찾으셔서 큰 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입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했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 열심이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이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노니 이렇게 준비하여 참 연보답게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질로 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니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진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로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들을 충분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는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참된 연보와 축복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평생을 전도와 선교에 불을 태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5절에서 8절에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한 지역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생애 모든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만 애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가서 준비된 연보를 가지고 전도와 선교를 했던 것입니다. 오늘 그 중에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가기 전에 다른 데서는 참 연보를 잘 준비해서 전도와 선교에 쓰라고 준비해서 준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오늘 보니까 억지로 하고 또 인색하게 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에서 참 연보가 이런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참된 연보는 축복의 씨를 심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고린도 교회 몇 성도들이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는 것을 보고 너무 안타까워서 사도 바울이 참 연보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5절부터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노니 이렇게 준비하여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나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 연보 헌금이 너무 중요하고 하나님의 밭에 축복의 씨를 심는 것인데 너무 인색하게 억지로 하는 것을 보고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본 말씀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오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연보라는 것은 헬라어로 보면 율로가한이라고 합니다. 후한 선물, 축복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말 사전에 보니까 연보는 자기 재물을 내어 남을 도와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말하는 선교헌금, 구제헌금, 전도헌금 그런 것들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살리는 일은 하나님의 최고의 계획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에 방향 맞춰서 하는 것이 우리가 연보헌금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접 저 오지에 갈 수는 없으나 우리가 하나님의 연보헌금을 드려서 거기에 있는 선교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은 참된 연보를 쉽게 잘 설명하기 위해서 보니까 농사 짓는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연보는 밭에 씨를 뿌리는 농부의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여러분 농사를 안 지어봐서 잘 모를지 모르겠지만 저는 시골에서 컸기 때문에 농사 짓는 일을 도왔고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농부는 밭에 씨를 뿌리기 위해서 좋은 씨를 미리 먼저 준비합니다. 그것이 농부의 마음이죠. 농부는 중심으로 씨를 준비합니다. 씨를 준비하는 건 한 해 농사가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중심으로 씨를 좋은 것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농부는 씨가 모자라지 않도록 풍성하게 준비합니다. 농부는 즐거운 마음으로 밭에 씨를 뿌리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참된 연보는 이렇게 농부의 마음으로, 참된 연보는 그래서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연보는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밭에 축복의 씨를 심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밭에 씨를 뿌리면 거기는 충도 먹지 않습니다. 세상의 밭에는 씨를 뿌리면 안 나는 씨도 있고 죽은 씨도 있지만 하나님의 옥토밭에 씨를 100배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연보 헌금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복의 근원의 밭에 축복의 씨를 뿌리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은혜 받으시고 농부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밭에 씨를 뿌려서 풍성한 수확을 거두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리고 축복하시는 참된 연보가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지 않는 그런 연보가 있음을 오늘 본문 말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받지 않는 연보입니다. 하나님 기뻐 받지 않는 연보. 어떤 연보입니까? 준비 없는 연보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물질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그래서 너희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것이 지금 금덩어리가 이게 한 10억 간다면 내가 여기다 이걸 10억 놔두겠어? 안 놔두지. 딱 아마 설교하다가도 이것만 쳐다보고 있을 거야. 10억짜리라고 그러면. 응? 우리의 마음이 물질이 있는 곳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이 물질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거든. 사실 물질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연보를 드리는 것은 마치 농부가 그 씨를 준비하듯이 미리 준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아무 준비 없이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데 그냥 주머니에 꾹적꾹 구겨진 그냥 1,000원짜리 하나 갖다 대는 그런 연보가 아니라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고 내 중심을 하나님 앞에 미리 준비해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인색함으로 연보한 연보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지 않습니다. 7절 말씀에 보니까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지라. 즐겨 이렇게 내야 되는데 억지로 하고 인색함으로 하는 그런 연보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지 않습니다. 기왕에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은 기쁜 마음으로, 그래서 다 같이 가족이, 온 가족이 기쁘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가족을 화목하게 옥토밭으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또 마음이 없는 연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가장 하나님이 받으시기 원하는 것은 마음 중심을 받으시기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을 뺏겨버리면 다 뺏겨버리는 것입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찾기 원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돌짝밭이 되어 있고 가시밭이 되어 있고 길바닥밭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옥토밭을 좋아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의 밭을 늘 기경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뽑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물질이 가장 중요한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 살리는 일을 위해서 거기에 우리가 투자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럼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로다. 이건 하나님 앞에 축복의 씨를 심는 것인데 왜 이렇게 인색함으로 왜 이렇게 억지로 하느냐 그 말이에요. 그걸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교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보는 따라서 연보는 축복의 씨를 심는 것이다.
연보는 축복의 씨를 심는 것이다. 아멘.
연보는 축복의 씨를. 그래서 그 연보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기 때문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해도 여러분의 계획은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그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속으로 들어가면 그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때문에 여러분의 계획도 여러분의 사업도 잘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내 계획에 올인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에 올인하면 내 계획은 저절로 성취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 계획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아버지, 내가 이 사업을 해서 정말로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그 생명 살리는 전도와 선교에 구제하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는 것 봐라.
아멘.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닐까? 여러분도 생각하십시오. 응? 부부간에도 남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부인도 중요하게 생각해 부부가 화목이지. 남편은 하찮게 여기는 부인은 그냥 달달달달달 떨고 있으면은, 응? 그리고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헛되이 여겨보십시오. 어떻게 부부가 화목할 수 있겠는가? 서로 존경하고 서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서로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지혜로운 삶이 돼야지. 예수님 우리 영원한 신랑입니다. 아멘. 영원한 신랑이신 예수님한테 다르면 육신적인 신랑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어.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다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주인이 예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이 중요하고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이 중요하게 여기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중요하게 여길 줄 믿습니다.
아멘.
맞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연보. 여러분이 기왕에 연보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연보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요한복음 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가 있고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 기뻐 받지 않는 예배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정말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의 예배 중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 신령과 진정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고 계시다고 요한복음 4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예배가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헌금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연보는 미리 준비한 연보입니다. 미리 준비한 연보. 오늘 1절에서 5절 말씀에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5절 시작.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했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 역시 더 많은 사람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내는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않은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되게 마게도냐 사람들이 가고 다른 데 가면 준비되어 있는데 마게도냐인들도 같이 갔는데 고린도에 가서 준비된 것을 보면 얼마나 기뻐하겠느냐고 말이에요. 그런데 준비되지 않는 것은 부끄럽다고 말이죠. 그래서 늘 하나님도 인격의 하나님 때문에 똑같습니다. 우리 인간하고도. 누가 남을 대접해도 미리 참 정성껏 준비해서 한 가지라도 하는 거하고 그냥 대충 하는 거하고 여러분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래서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미리 준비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면 하나님께서 미리 여호와 이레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비하신 하나님. 내 신앙이 여호와 이레 신앙이 예비하고 미리 준비하는 신앙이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앞날에 여호와 이레의 축복으로 하나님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다음 두 번째, 마음의 정함이 있는 영혼. 중심에서 마음을 먼저 해야 돼요. 마음을. 7절 말씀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생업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 면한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에 정한 대로 하면 아무도 하나님 앞에 너무 물질을 많이 해서 서로 시험 들고 그러지 말라 그 말이죠. 내 형편은 이 정도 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러움이 없겠다. 정말로 우리는 내 형편에 맞게 내가 하나님 앞에 그래도 이 정도는 하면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겠다. 그런 마음의 중심을, 그런 중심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즐겨내는 영이다. 기한해 드리는 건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드려야죠. 그러잖아요. 무엇을 주어도 여러분이 받아도 즐겁게 막 주면 얼마나 기쁩니다. 그걸 그냥 줄까 말까 줄까 말까 들었다 놨다 <laughs> 이래 보십시오. 받는 사람도 그냥 가져와서 좀 찝찝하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건 그게 축복의 씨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 앞에 연보를 하는 건 축복의 마중물 같은 거예요. 아시죠? 전부 이제 축복의 마중물. 우리가 펌프물을 하려면 마중물을 부어야 확 깊게 막 쏟아지듯이 여러분이 조금 하나님 앞에 연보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축복의 역사가 엄청나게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생수가 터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게 정말로 축복이시고 이게 바로 사는 길이고 이게 바로 잘 사는 길인데 이걸 잘 몰라서 인생함으로 억지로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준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11절 말씀에 보니까 감사함으로 연보하는 연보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하면 그들이 우리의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연보를 준비해서 성도들이 주는 거예요. 그 연보를 가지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어려운 사람 돕고 이런 일을 했다. 그 일에 생명을 바쳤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니까 후한 연보입니다. 시작. 이 징조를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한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보십시오. 후한 연보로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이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면 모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는 일을 인색하게 하지 마세요. 억지로 하지 마세요. 그거는 참 바짜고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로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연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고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축복의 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후하게 하면 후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계산하면 계산한 대로 축복합니다. 계산을 누가 더 잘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잘할까요? 여러분이 잘할까요?
하나님.
하나님 계산 잘하십니다.
아멘.
얼마나 하나님 계산 잘하시는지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세고 계십니다.
아멘.
정 목사야, 네 머리카락 몇 개 있는데 지금 몇 개 빠졌다. 다 알고 계신 거 하나님. <laughs> 하나님 계산 정확하게 하십니다. 절대 하나님 앞에 할 때 너무 계산하고 인사하게 하지 마세요. 내가 축복의 씨를 하나님 앞에 심는 것이다. 그게 바로 이 연보. 그래서 이 연보 헌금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은 이 선교여행을 세 번씩이나 하면서 계속 부흥 전했습니다. 그리고 장가가는 것도 잊어버리고 이 일에 방향 맞춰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동참하면 축복인데 그걸 알지 못하고 이렇게 인색함으로 억지를 하는 거 보니 얼마나 속이 터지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런 안타까운 심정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그 사도 바울이 안타까운 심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참된 연보는 하나님 앞에 축복의 씨를 심는 것이다. 그래서 후한 연보를 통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참 연보의 축복입니다. 참된 연보는 심는 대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아멘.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참 연보의 축복 두 번째는 참 연보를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아멘.
풍성한 열매로 축복하십니다.
아멘.
모든 일에 넉넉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여러분의 심비에 잘 새겨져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앞에 참 연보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결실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가정의 사업장에 풍성한